이천이십육 년 신년 운세를 만월보살이 전합니다. 개띠 여러분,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불의 해가 시작됐습니다. 하늘의 불이 당신의 흙을 덮이며 그동안 쌓아온 노력을 결실로 바꾸고 있습니다. 개띠는 언제나 성실함과 의리로 살아가는 띠입니다. 남의 일에도 책임을 다하고 가족과 약속을 지키느라 정작 자신은 늘 뒤로 미뤄왔지요. 그런데 올해는 다릅니다. 하늘이 말합니다. 너의 충성이 복이 된다. 상반기에는 일과 사람의 운이 동시에 움직입니다. 오랫동안 정체되어 있던 일이 다시 흘러가고 믿음으로 쌓은 관계가 돈의 흐름으로 바뀝니다. 직장인은 윗사람의 신뢰를 얻고 사업자는 오래된 인연에서 복이 들어옵니다. 중반기에는 불의 기운이 절정에 이르러 당신의 이름이 드러납니다. 성과가 눈에 보이고 금전이 빠르게 움직입니다. 하지만 감정이 앞서면 그 불이 흔들립니다. 감정을 눌러야 복이 머뭅니다. 참을 인한 자가 당신의 지갑을 지켜줄 것입니다. 하반기로 갈수록 흙의 기운이 강해지며 안정의 복이 들어옵니다. 그동안의 고생이 결실로 돌아오고 가정과 건강도 평화를 찾습니다. 하늘은 올해 개띠에게 지속되는 복을 약속했습니다. 재복을 부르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집안의 문턱을 정돈하고 발매트를 새 것으로 바꾸세요. 바른 길을 상징하니 그 위가 깨끗해야 복이 들어옵니다. 만월보살이 전합니다. 충성은 기다림의 다른 이름이다. 기다린 사람에게 하늘은 반드시 보상한다. 올해 당신의 성실함은 그 어떤 재물보다 값진 보답으로 돌아올 것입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당신은 이미 복의 문 앞에 서 있습니다.